안녕하십니까 충전우수입니다. 최적의 동화 작용을 위한 이상적인 중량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. 쿠마르는 여러 종류의 몸 만들기 운동 후에 근육 단백질의 합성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측정했다. 각 운동의 총 중량은 정확하게 동일했다. 단각 세트를 수행할 때 최대로 낼수 있는 힘의 몇 퍼센트를 사용했는지의 차이가 있었다. 최대로 낼수 있는 힘의 20%에 해당하는 중량으로 운동한 후 동화 반응은 30% 증가했다. 최대 근력의 40%에 해당하는 무게로 운동한 후 동화 반응은 46% 증가했다. 최대 근력의 60%에 해당하는 무게로 운동한 후 동화 반응은 100% 증가했다. 최대 근력의 75% 5%에 해당하는 무게로 운동한 후 동화 반응은 130% 증가했다. 최대 근력의 90%에 해당하는 무게로 운동한 후 동화 반응은 100% 증가했다. 사용된 중량에 상응하여 동화 반응이 증가한 것이다. 예를 들어, 최대로 낼수 있는 힘의 75%만으로 운동했을 때 동화작용은 최대 근력의 60% 플러스 20%의 중량으로 수행한 운동은 합친 것만큼 상승했다. 그런데 최대 근력의 90%로 운동했을 때의 동화 반응이 75%일 때보다 더 상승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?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. 운동을 너무 무거운 중량으로 수행한 나머지 근육 자체가 아니라 신경 시스템이 먼저 피로해졌기 때문이다. 이 연구에서 또한 가지 알수 있는 사실은 운동한 지 1시간이 지났을 때 동화 반응이 최대에 이른다는 것이다. 이러한 상승 단계를 더욱 고조시키고 그 연장을 그시간 연장하려면 바로 이 순간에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어, 모든 이론의 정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은 거고요. 도움이 안 되셨다 해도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 피하시면 되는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